Hey 벤츠.
지금 말하세요.
Ambient light 켜줘.
무드 조명을 켤게요.
벤츠, 음악 틀어줘. 아이씨! Hey 벤츠.
지금 말하세요.
Ambient light 분홍색으로 바꿔줘.
색상을 변경할게요.
Hey 벤츠.
네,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나 추워.
온도를 18.5도로 높입니다.
Hey 벤츠.
네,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온도 28도로 좀 올려줘.
온도를 최고로 설정할게요.
Hello 벤츠.
지금 말하세요.
판교역으로 좀 가자.
판교역 신분당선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판교역로 160 목적지로 경로 안내 시작합니다.
Hey 벤츠.
네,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Ambient light 파란색으로 바꿔줘.
알겠어요. 색상을 바꿀게요.
Hello 벤츠.
네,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나 머리 아파.
전체 시트에서 마사지를 활성화할게요.
Hey 벤츠.
네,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가까운 스타벅스 좀 안내해줘.
이런 결과를 찾았어요. 목적지를 말씀하세요.